또 복이차식이야. 자, 복이차식을 인수분해했더니 자, 지금 1차항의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정수가 되도록 하는 요 함수를 뭘로 줬냐면 1차식의 계수라고 정의해줬어. 그러니까 A값, B값에 따라서 얘가 인수분해가 달라질 거 아니야. 근데 거기에서 이제 1차식의 개수를 large n이라고 하지. 그래서 이거를 또 족밥들 이해 못할까봐 예시까지 들어준 거야. 그치? 그래서 얘 복이차식을 인수분해했더니 이렇게 된대. 그럼 선생님 여기서 이거는 인수분해가 될 수도 있지만 이게 인수분해가 됐을 때 계수가 무리수가 되니까 이런 것들은 취급하지 마시고야. 그치? 돼? 자, 그래서 1차식의 개수 몇 개야? 두 개야. 따라서 A가 마이너스 3이 들어가고 B가 2가 들어갔을 때 1차식의 개수는 2다. 뭐 요거 설명해 놓은 거야. 응? 요거에 대한 이해는 되셨죠? 그럼 요거에 대한 이해가 되셨으면 자, 기역부터 봐봐. 자, 기역은요. A가 0이고 자, B가 1이래. 딱 봐도 인수분해가 안 되죠? 그치? 돼, 안 돼? 안 되는 애야, 그치? 얘 안 되니까 얘는 아이고 1차식 개수 없으니까 0이야. 그치? 자, 그 다음에 니은. 자, 이번에는 x 4제곱에 a는 n이고요. 자, b는 마이너스 20일 때 얘가 1차식이 두 개가 나오도록 하는 정수 n의 개수가 몇 개냐 물어본 거야. 그치? 응? 자, 그럼 니네 한번 생각을 해봐라. 이거를 갖다 우리가 인수분해를 했을 때 결국은 이런 거 아니냐? 자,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고 생각을 해봐. 어? 그럼 이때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야. 그치? 그럼 결국은 얘도 x제곱만 치환하면 얘랑 똑같은 상황인데 이 알파 베타란 애가 상수항이고 상수항은 두 수의 곱이잖아. 여기까지 돼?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내가 이렇게 바꿔볼게. 이렇게 바꿨다고 쳐봐. 이렇게 되는 거지. 돼? 그러면 여기서 얘가 인수분해가 한 번이 더 되려면 님들아 생각해봐. 알파하고 베타는 무슨 수여야 돼? 제곱수여야 돼. 그치? 이게 제곱수가 아니면은 만약에 여기에 3 같은 거 들어오면 인수분해가 안 된다는 거잖아. 근데 4가 들어오면은 뿔마 2로 인수분해가 되지. 그럼 결국에는 요 관점에서 봤을 때 이 상수항의 두 곱이 됐을 때 알파 또는 베타가 제곱수가 돼야 얘가 1차식이 만들어진다. 요거란 말이야. 그치? 또 하나는 여기서 알파하고 베타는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어. 근데 우리는 1차식의 인수분해가 되려면 요 모양이 돼야 되니까 무슨 수가 와야 돼? 음수가 와야 돼. 이해돼? 즉 마이너스 20이라는 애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0이라는 애가 4 곱하기 마이너스 5라고 생각을 해봐. 그럼 얘는 x제곱 플러스 4, x제곱 마이너스 5 이렇게 인수분해 됐다고 쳐보세요. 그러면 얘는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. 얘는 되는데 무리수죠. 이해돼? 그럼 결국엔 니네는 뭘 찾으란 얘기냐면 요 마이너스 20에서 제곱수, 음의 제곱수 찾으란 얘기야. 응? 그럼 봐봐. 20의 약수들을 쭉 써볼게. 마이너스 20 곱하기 1. 여기서는 안 나오겠지. 마이너스 10 곱하기 2. 여기서도 안 나오겠죠. 마이너스 그 다음에 5 곱하기 4. 여기서도 안 나오겠지. 마이너스 4 곱하기 5. 여기서 나올 거라고. 그치? 요 상황에서 지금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면 x제곱 마이너스 4, x제곱 플러스 5. 그럼 여기서 1차식이 몇 개 나와? 두 개가 나와. 그치? 이해돼? 자, 그럼 이때 n이 5 더하기 마이너스 4니까 n은 1로 하나 나올 거란 말이야. 그치? 돼? 근데 어디서도 하나 또 나오겠어? 요거 부호 바뀌어봤자 이제 안 나오는 건 보이잖아. 여기서 하나 더 나오겠지? 마이너스 1 곱하기 20일 때 얘가 인수분해가 x제곱 마이너스 1, x제곱 플러스 20이 돼서 여기서 1차식이 두 개가 나올 거라고. 그쵸? 이때는 20 더하기 1이니까 19로. 뭐 n까지 그냥 금방 구해진다고. 그쵸? 자, 그래서 정수 몇 개 나와? 두 개 나오니까 일단 니은은 참이야. 그치? 여기까지 되죠? 응? 이해됐어? 자, 그럼 이제 마지막 디귿은, 자, 이번에는 4차식이 x제곱, 자, a 대신에 m, b 대신에 4. 근데 이번에 1차식이 몇 개 나와야 된대? 4개가 나와야 돼. 그럼 둘 다 무슨 수가 돼야 돼? 음의 제곱수가 돼야 돼. 그치?
하나밖에 없죠? 4라는 애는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4 가능하지. 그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1, x제곱 마이너스 4로 인수분해돼서 여기서 두 개, 여기서 두 개잖아. 이거 말고 없단 말이야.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는 안 되지. 제곱수가 아니니까. 그리고 얘네들 이렇게 자리 바꿔봤자 얘들아 의미가 없어. 어차피 n은 똑같아. 그치? m의 개수는 한 개야. 그래서 3번이 틀렸어. 그쵸? 되시겠죠? 어? 이런 복이차식의 어떤 활용 문제 상황에서 이 원리를 이해하시면 얘들아 제곱수만 카운팅하면 되기 때문에 쉽단 말이야. 그치?